안녕하세요, 채오돌입니다. 오늘은 광복절 특집으로 태극기를, 태극기를 다른 거를 어, 영상으로 찍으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웃기고. 어디 간 거야? 음, 이걸 뜯고 이번에는 어, 태, 이번 태극기를 달로 가겠습니다. 눈 앞에 달고 입니다. 이쪽으로 와야죠. 신발 쓰세, 신발. 음. 태극기를 어디다가 둘까요? 어디다가 둘까요? 여기다, 여기다가 두겠습니다. 집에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 소개, 오늘, 오늘 제가 무다충 제주도의 유튜브에 출연을 했어요. 어, 제가 그도 우리, 그리고 재밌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고 안녕.